안녕하십니까, 토이고입니다. 방송을 시작했고요. 방송을 시작했습니다. 들어오시면 시작하겠습니다. 사무실이 엄청 어두, 어둡네. 그렇지? 들어오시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홍성원님 반갑습니다. 오늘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져서 아침에 깜짝 놀랐어요. 뭐 춥다는 얘기 들었었는데 그렇습니다. 많이 끊기나요? 어, 저는 괜찮은데, 어, 화질이 좀 안 좋네. 아, 우성현님 반갑습니다. 아, <laughs> 소리만 듣고 계세요? <laughs> 아, 캠핑 가셨구나. 음, 캠핑 가본 지가 백만 년이 된 것 같네요. 요즘 계속 저희 뭐 계속 왔다 갔다 하고 막 매장 늘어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좀 많이 정신이 없었어요, 그동안. 지금 화질은 혹시 괜찮나요? 저도 약간 버퍼링 걸리는 것 같네. 어, 그런가요? 음, 아, 캠핑장이라고 그러신가? 오늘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아침에 좀 따뜻하게 입고 나왔는데 날이 많이 춥긴 해요. 바람도 차갑고 바로 겨울 온 것 같아요, 지금. 시월 달에도 너무 정신이 없었네요. 뭐 시월 달에 막 명절에다가 뭐 출장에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느라고 엄청 바쁘기만 했습니다. 어, 이번에 시월에 황금 티켓이 또 없어요. 음, 그래서 어, 추암. 제가 군 생활을 거기서, 거기서 했는데 추암, 추암에서 삼척. 태백산을 등산했어요. 어휴.
엄청나시네요. 아, 호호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건강관리 다들 좀 조심하시고요. 잘 하시고요. 어, 지금 시월 달에도 황금 티켓이 안 나왔어요. 지금 이제 십, 다음 달이면 십이월 달이잖아요. 십이월 일일이네, 방송일이. 이때 지금 올해 누적돼 있는 거 전부 금액 모아서 지금 선물을 하려고 합니다. 안나치팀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선물을 그냥 뿌리려고 해요. 그러니까 다음 달에는 꼭 방송을 봐주시는 게 좋겠죠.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얘기 들었는데 저희가 팔, 구, 시월 달을 전부 선물을 아무도 안 보내드렸어요. 저 제가 계속 밖에 지금 출장 다니느라고 신경을 못 썼는데 저희 엄 실장님도 지금 계속 바빠가지고 이거 보낸다 보낸다 하다가 여태까지 못 보냈다는 게 봐. 이거 전부 선물 이번 주 중으로 다 보내드릴 거예요. 오늘 십일월 달 것까지 해가지고 이거를 아예 좀 모아서 큰 걸로 하나 보내드리든가 뭐 짜질구레한 거 하지 말고. 그래서 팔, 구, 시월 달 지금 겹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거 정리해서 전부 이번 주에 선물 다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홈페이지도 그렇고, 아, 저희가 막 계속 출장 다니고 막 이러느라고 제가, 제가 계속 여기 좀 출장을 많이 나가가지고 신경을 못 썼더니 저는 엄 실장님이 보낸 줄 알았더니 계속 못 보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누구라도 얘기 좀 해주시지. <laughs> 선물 안 보낸다고. <clears throat> 얘기라도 했으면은 지금 미리 보내드렸을 건데. 유튜브 이벤트도 많고 유튜브랑 개근 이벤트랑 다 안 보냈네. 아니 이거 카페에서 누가 얘기라도 좀 해주시지. <laughs> 이거 이번 주 주중으로 아예 뭐 좀 묶어서 뭐 좋은 걸 보내드리든지 뭐 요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. 지금 이번 주 중으로 다 보내드릴게요. 상품권은 당첨된 건 다 나갔는데 선물을 계속 보-, 안 보내드린 것 같네. 선물을 계속 안 보내드렸어요. 자, 일단 그러면 요거 일단 추첨은 해야 되니까 우리 저기 카페에 올리신 게 있잖아요. 악나찌님까지 한 번, 이십칠 번.
<laughs> 아니 그래도 지금 벌써 몇 달째 안 나갔으면 말씀을 좀 해주시지. 엄실장도 계속 생각을 못했대요. 저도 그냥 저도 계속 이렇게 막 중국 출장을 계속 왔다 갔다 하다 요즘 최근에 계속 중국을 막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로또랑 <laughs> 이렇게 저는 그냥 갔다 오면 뭐 보냈거니 했는데 못 보냈다고 하더라고요. 엄실장도 계속 바빠가지고 최근에 그랬다고 하네요. 그래서 오늘 어차피 그 황금 티켓은 없고 누적 금액이 꽤 됩니다. 지금 안 나온 달도 많고 나온 달도 십만 원씩 나온 거라 그리고 다음 달에 요건 우리 카페 회원 카페 통해서 선물 한번 뿌리려고요. 그냥 대차게. 그러니까 어차피 어차피 나가는 돈이니까 전부 정리해서 선물 다음 달에는 선물 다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선물이 계속 안 나오면 말씀이라도 좀 해주시지. 제가 또, 또 돌아오는 주에 또 중국을 가야 돼가지고 이번 주에 안 보내면 또, 또 까먹을 것 같아서 이번 주에는 무조건 다 보내드리고 출장 가려고 해요. <clears throat> 어차피 오늘 황금 티켓은 없어서 그냥 뭐 저희 그 카페 이벤트 행번이 이십칠 번, 이십사 번, 삼십삼 번, 십오 번, 그리고 칠 번, 사십육 번 이렇게 있습니다. 나 대한민국 누구죠? 지금 뭐 그 글 올리신 분이 엄실장님 같은데 어, 아이디를 왜 저렇게 했대? <laughs> 아무튼 이번 주 중으로는 전부 다 발송해드리겠습니다. 뭐, 뭐 숫자가 안 맞으면 그걸 묶어서 좀 큰 선물로 보내드리고, 그러니까 뭐 다 개수에 맞추는 것보다는 이왕 받으시는 거 좀 괜찮은 거 받으시는 게 더 낫잖아요. 뭐 그렇게 해서 전부 팔, 구, 시월 그리고 십일월 달 것까지 전부 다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일단 이건 추첨은 하고 뭐 크게 의미는 없지만 자, 뽑습니다. 뽑혔어요. 뽑혔어요. 십사 번. 어, 십사 번 있지 않았나? 십오 번, 삼십사 번, 이십사 번. 아, 십사 번. 십사 번은 없었고요. 아, 일단 지금 선물 못 보내드린 거 너무 죄송하고, 저 홈페이지 후기도 뭐 그렇게 많진 않아서 그 선물 다 보내드리면 되고, 이건 다 보내드리려고 하고, 중요한 건 십이월 일일 날, 음, 아니면 이번 달이나 일단 십이월 일일 방송하기 전까지 좀 이벤트를 좀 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누적돼 있는 거는 선물 다 보내드리려고요. 뭐 선물 다 보내드리고, 그렇게 해서 일단 정산하고 이제 또 새, 새해 또 시스템을 좀 바꿔야겠어요. 요즘 황금, 요즘 씨지브이가 사람들이 많이 안 가다 보니까, 씨지브이 사람이 많이 안 가다 보니까 황금 티켓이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기대, 기대하세요. 지금 아예 그걸로 선물 좀 사오려고 해요. 선물 사고 뭐 상품권도 만들고 뭐 해가지고 싹 하죠 뭐. 카페에 뭐 공지도 제가 또 별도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출장 갔다 오고 막 아휴, 또 출장 갔다 오면 또 이게 한 달에 한 번 출장 다녀오면 거의 한 달이 그냥 날라가요. 저 입장에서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. 자, 그러면은 뭐 방송, 오늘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행운번호 없고 아무것도 없고 황금 티켓도 없고, 대신에 중요한 거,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 중요한 거 십이월 일일 날 선물 공세 갑니다. 선물 쏟아 붓겠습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오늘 방송 보신 분들 다음 달에 꼭 십이월 일일 날, 십이월 일일 날 유튜브 오후 두 시에 방송에서 보시고 선물 많이 타셨으면 좋겠습니다. 십이월이잖아요. 요즘 뭐 분위기도 안 나고 뭐 그러는데 다 있어요. 여기 개근 이벤트랑 행운번호 맞춘 분, 그리고 개근 유튜브 방송, 개근 유튜브 방송, 그리고 오늘 개근까지 그리고 선물 다 해서 보내드렸습니다. 그럼 저는 십이월 일일 날 선물 보따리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<laughs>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날씨 많이 추워졌으니까 뭐 건강관리 잘 챙기시고요. 저는 그럼 십이월 일일 날 다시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